안녕하세요. 앵클브레이커즈의 쿨디입니다. 이번 시간 배워볼 동작은 프리스타일 기술 중에 가장 많이 기본적으로 쓰이는 기술인 언더핸드 캐치입니다. 자, 첫 번째로 언더핸드 캐치를 받을 수 있는 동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공을 놔두시고 처음에는 팔을 펴신 다음에 손목을 잡아요. 잡은 다음에 몸을 틀면서 뒤집습니다. 팔이 정면 카메라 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. 그 다음에 공을 살짝 얹어주세요. 그러면 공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겠죠? 이렇게 잡고 하신다는 분들이 많은데 처음에는 요거보다는 볼 컨트롤을 위해 그냥 잡지 않고 띄워져 있죠? 이렇게 연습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첫 번째 동작을 10초 정도 버틸 수 있다고 하시면 그 다음 동작을 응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왼손에 공을 두고 오른팔로 크게 돌려서 언더핸드 캐치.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자세랑 똑같죠? 처음 하시는 분들은 팔을 구부리거나 공을 몸에 잡는 버릇이 있는데요. 팔을 쭉 펴서 처음에 연습했던 그 자세로 오시는 게 중요합니다. 팔을 크게 돌려서 왼손과 가까워졌을 때 공을 살짝 띄워서 언더핸드 캐치. 세 번째 동작은 언더핸드 캐치를 한 이후 몸 주위를 돌려서 다시 정면으로 오게 하는 기술입니다. 자, 왼손에서 크게 돌려서 그대로 캐치, 그 상태로 몸 주위를 돌려서 뒤로 잡죠. 다시 앞으로 오는 기술입니다. 이 동작이 익숙해지시면 빠르게 하셔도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자, 빠르게 해보겠습니다.
구독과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